안녕하세요. 다덴연어입니다. 오늘은 그냥 별 컨텐츠는 없고요. 그냥 주절주절 떠들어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제가 그 지허브 관련해서 동영상을 올렸었는데 신고 먹었어요. 신고를 먹어서 네, 영상이 내려갔고, 뭐 누가 신고를 넣어서 뭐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 암암리에 이렇게 다 사용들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복귀분들이 많이들 질문을 해주셔서 올렸었는데 괜히 올린 것 같아요. 괜히 올려서 지금 <laughs> 갑자기 또 현타가 왔습니다. 네. 연어 모드가 발동돼서 현타가 와가지고 아무튼 현타가 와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 뭐 요새는 이제 뱀파이어 계정을 하나 구매해서 뱀파이어를 하고 있었는데, 현타가 한 번 오면은 이게 좀 세게 와서 정이 털리는 느낌? 뭔가 감정 소모도 좀 있고, 최근에 어, 예전에도 한번 그런 일이 있었어요. 몇 개월 전? 팔월인가? 뭐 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팔월인가? 팔월인가 구월인가? 그때 이제 유튜브 댓글로 어떤 한 분이 예, 현피 신청을 해주셔서, 아, 뭐 물론 다크에덴에 또라이가 많은 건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십이충 분이 한 분 계셔서 그것 때문에도 잠깐 또 현타가 왔었고, 댓글이 안 지웠습니다. 댓글 있을 거예요. 어, 여기 어, 이분 아, 카톡이 와서 연락을 주고받고 했었는데, 음, 제가 주소를 말씀해 드렸고 번호도 드렸고 보이스톡으로만 통화를 하시길 원하셔서 보톡으로 통화를 해서 대화를 나눴는데, 결국은 카톡을 탈퇴하고 잠수 타셨죠. 이분은 뭐 온몸에 문신 있고 뭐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 거 올려놓으면은 제가 쫄 줄 알았나 봐요. 뭐 프사 아무튼 그렇게 올려두셔서 이제 저는 이제 저희 체육관 주소 말씀해드리고 제 번호 말씀해드리고 주소도 상세 주소는 아니고 동까지만 이렇게 동 어디 아파트다 여기로 오셔라 차비도 드리겠다. 대신에 제가 조건을 걸었습니다. 어, 제 유튜브 라이브를 켜고 촬영을 하겠다. 다크에덴 십이충 온, 전신 문신 현피남 이렇게 이런 타이틀로 해서 다덴 연어를 현피 오신, 어, 예, 그런, 그런 <laughs> 그림으로다가 했는데 이제 그분도 어, 뭐 카톡 제 거를 추가하셔서 뭐 프사를 보셨겠죠. 프사를 보시고 이제 음, 아, 운동한 사람이구나 해서 아마 도망가신 것 같아요. 그리고 번호도 안 주셨어요. 제가 번호도 드렸고 하는데 계속 보스, 보이스톡으로만 하자, 보이스톡만 된다, 뭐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어, 저희가 웬만하면 잘 안 읽히는데 댓글에 그런 게 있었을 텐데 무슨 안경에 자물쇠 채워졌을 것 같이 생겼다, 뭐 멸치다, 뭐 삭제됐나 봐요. 아무튼 잘, 어, 전, 전 삭제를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삭제를 절대 하지 않았는데 자꾸 했다고 하시길래, 근데 제가 봤던 거 뭐 자물쇠 안경에 뭐 자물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글이 있었는데 그 멸치, 멸치란 단어에 제가 긁혔어요. 제가 백 킬로그램가 넘는데 어 멸치? 어 멸치라고? 음 덩치가 있는 편인데 멸치를 해서 살짝 긁혔어요. 거기서 어? 어 좀 긁히네? 해서 저도 갑자기 막 카톡으로 막 와 마다다다 막 원래는 안 그러는데 엄청난 설전 요구가 왔죠. 결국에는 이분의 카톡 탈퇴로 사건은 뭐 종결됐고 뭐 제가 인, 어, 유튜브 차단은 안 했어요. 그래서 뭐 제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고 근데 조금 사과라도 하고 가시지. 그렇게 남성분이 온몸에 막 전신 문신도 하시고 예, 금팔찌랑 막 이런 거 자랑하는 프사를 봤는데 되게 하남자스러운 행동이셨습니다. 예.
레키벌레. 아무튼 감정 소모가 엄청 심했어요, 최근에. 그리고 어, 너는 왜 풀채도 아닌데, 풀채강 아이템도 아닌데 너가 뭔데 유튜브를 하냐. 어, 예. 뭐 그런 분도 계셨고, 어, 뭐 기본적으로 뭐, 어, 이딴 망게임 해서 뭐 하냐. 예, 뭐 그런 것들. 그런 거는 솔직히 상관없어요. 뭐 무시하면 되니까. 근데 뭐 아이템 뭐 족밥인데 뭐 유튜브를 한다. 뭐 이걸로 뭐 얼마를 벌, 뭐 이걸로 뭐 이거 하면은 유튜브 하면은 뭐 네 삶에 뭐 도움이 되냐. 이런 것도 많았죠. 예, 제가 멘탈이 약한가 봐요. 거기에 살짝 긁혔어요 또. 그래가지고 또 영상 같은 거 안 찍다가, 영상을 안 찍다 보니까 사냥도 안 하게 되고 아예 게임에 접속도 안 하게 되고 뭐 그렇더라고요. 주절주절 하고 있네 또. 아, 아무튼 근데 저는 아, 최근에 다크에덴 이벤트 관련돼서 이십이 주년 때도 리미티드 계약서를 리미티드로 줬었는데 요번에도 아니나 다를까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보상 아이템이 청룡이에요. 청룡 펫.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십오 회 누적 청룡 백. 이것도 괜찮아요. 좀 이뻐요. 네, 예전에 엔피씨였었죠. 이십이 주년, 네, 요번 올해 이벤트 엔피씨였던 건데 펫으로 뽑았어요. 소프톤에서. 이거 말고도 엽기 루돌프, 엽기 루돌프가 있는데 아무튼 지금 이미지는 없네요. 아무튼 그 엽기 루돌프도 어, 리미티드로 지급이 됩니다. 예, 보시면은 이렇게 엽기 루돌프도, 엽기 루돌프 펫도 리미티드로 줍니다. 그래서 아, 이거 되게 짜친다. 진짜 짜친다. 와, 사람도 없고. 이 복귀 유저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템이거든요, 옵션이. 음, 피 육, 피읍 육십에 몬뎀 십 퍼센트, 모능 이십. 그리고 아이템 스-, 자동 습득 자주 펫이에요. 그래서 복귀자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펫이어서 조금 리미티드가 아니라 그냥 귀속, 캐릭터 귀속으로라도 줬으면은 어땠을까 싶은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아쉽고 뭐 개선돼야 될 부분이 너무나 많아요. 이벤트도 사실 이런 짜치는 이벤트를 하면은 오히려 좀 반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복귀자분들도 불만이 생기시고 뭐 기존 유저는 뭐 그렇다 쳐도 복귀자분들이 복귀하셔서 아 이벤트 뭐 리미티드로 줘? 아 이거 쓰면 또 현질해야 되네 하고 또 안 좋게 안 좋은 인식만 가시, 갖고 떠나시게 됩니다. 뭐 단톡방에 와서 저한테 따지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음, 왜 리미티드로 주죠? 영구제로 바꿀 방법은 없나요? 없습니다 하면은 왜 리미티드로 할 거면 이벤트를 하죠? 그니까요. 그런 거 고객센터나 자유게시판이나 아니 고-, 고객센터에 좀 많이 좀 글 좀 막 이렇게 막 많이 남겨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좀 뭔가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욕까지는 하지 마시고 조금 이렇게 강력하게 <laughs> 강력하게 개선을 요구하는 글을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한, 한 분, 두 분이 아니라 뭐 여러 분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귀를 기울여 주시지 않을까, 그리고 변화가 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인데 그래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발. 되게 애정 게임이에요, 다크에덴이. 그래가지고 존망 게임인 건 아는데 놓지를 못해. 계속 연어, 연어같이 계속 현타 와, 오면 접었다가 또 복귀하고, 그리고 또 현타 와서 접고, 현질했다가 손해보고 팔고, 또 현질했다가 손해보고 팔고, 그거 반복. 진짜 연어 새끼. 그래서 근데 이번엔 좀 오래 할 것 같아요. 뭐 친해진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오래 할 것 같은데 제발 오래 할 수 있게 영자님 좀 패치 좀 해주세요.
아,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네. 그래도 이렇게 마을에 트리 이렇게 트리 이렇게 꾸며주시고, 아이고, 예, 참 좋습니다. 사냥하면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 드랍돼서 장식으로 바꿀 수 있는 이벤트도 열어주셨고, 리미티드이지만, 어, 뭐야, 아, 예, 리미, 리미티드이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 아, 이렇게 만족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만족하면 안 돼요. 소리를 내야 됩니다. 저랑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기존 유저들보다는 좀 복귀자를 위한 출석 체크 이벤트를 다시 부활시켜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아예 아이템 생성을 할 때 아예 이제 귀속으로 된 가방을 주신다든지, 자주펫은 이제 기본으로 좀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또 이게 작업장들 오토 때문에 뭐 예전 음, 사 곱하기 육 팩도 없애고 뭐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조금 개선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좋은 생각이 있으시면은 좀 여러분들도 고객센터에 이렇게 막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바뀝니다. 우리 다크에덴이. 저처럼 이렇게 애증의 게임? 뭔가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톡방에, 저희 톡방에는 지금 이천오 년에 하셔서 이천칠 년까지 군대 가기 전까지 하신 형님이 들어오셨는데, 한 분이 복귀자신데, 어, 그때 당시에 그 퍼펙 용사 퍼용이셨고, 아무튼 그분이, 에, 그분이 돌아오실 정도면은 이게 엄청난 매력을 갖고 있는 게임이지 않나. 관리가 조금 되고 운영만 조금 잘해주신다면은 진짜 갓게임이 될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뭔가 늘 안타까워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 오히려 프리서버, 불법 사설 서버 운영자분들이 운영을 더 잘해. 어떻게 된 게.
뭐 물론 그 서버를 막 하, 오래 하진 않았지만 저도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둘러봤는데 이 세-, 이, 이분들 어떻게 하나, 어, 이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프리서버를 하나, 그러니까 자기네들만의 스타일로 뭐 바꿔가면서 뭐 이벤트도 열고 뭐 사냥터 개선도 해놓고 옛날, 옛날 느낌 반, 네, 최근 느낌 반 이렇게 섞어서 잘 어떻게 해, 해놓으셨더라고요. 되게 잘. 프리서버, 프리서버가 홍보될까봐 깊, 디테일하게 깊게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아무튼 저런 열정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을 <laughs> 소프톤으로 영입을 해서 좀, 아, 아니다. 아닙니다. 경솔한 발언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어요. 아, 말씀드릴 게 없고, 최근 들어서 다크에덴을 하면서 느낀 점이 그 트랜섭 장점과 체인저 서버 장점이 있는데, 체인저 서버는 굉장히 조용하고 뭐 싱글 플레이라고 다들 욕하고 하시지만 굉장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뭐 컨텐츠 <laughs> 찍기도 좋고, 예, 물론 그 이유가 제일 큽니다. 어, 그 이유도 좋고, 서버에 뭔가 평화로워, 평화로우니까 뭐 감정 소모 될 것도 없고, 예, 그래가지고 좀 좋은 것 같고, 트렌 서버는 매물도 구하기 쉽고, 어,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지만 사냥 꼬장이 조금 스트레스다. 어, 요즘같이 바쁜 현대인들 이 하루에 뭐 게임을 해봤자 얼마나 하겠습니까? 뭐 몇 시간 하겠습니까? 근데 그 짧은 시간에 게임을 하면서 사냥터에서 꼬장을 받으셔야 되니까 저는 그게 싫어서 처-, 체인저 서버에 왔어요. 뭐 지금 물론 트랜실베니아 서버랑 체인저 서버 두 곳 다 하고 있지만, 네, 각 서버마다 장단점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